오늘 말씀의 제목은 죄를 다스리는 삶, 죄를 다스리는 삶. 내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죄를, 죄를 이기는 삶, 죄를 이기는 삶. 네. 여러분, 죄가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나쁜 거예요.
나쁘죠. 왜 나쁘죠?
우리가 죄를 지면 안 되는데 죄를 날마다 짓고 있어요.
날마다 죄를 짓고. 그러니까 나쁜 건데 왜 이렇게 우리가 날마다 죄를 짓고 있을까?
모르고 짓고 예, 알고도 짓고 있어요.
모르고도 짓고 알고도 짓고. 그쵸? 죄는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나쁜 거라는 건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죄가 왜 나쁜 건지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농사꾼으로 태어나진 않았어요. 그러나 제가 농촌에서 살았거든요. 어, 농사를 직접 짓지 않으니까 이 농사에 대한 그 애로운 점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 내려와서 이 농사를 짓는 분들 또 각, 같이 우리 성도님들 중에 계시고, 또 제가 또 텃밭에도 좀 몇 개 지어보고, 어, 교회 우리가 또 마당이 넓잖아요. 우리 지방, 우리 저희 전남 서지방 감리교회가 서른네 개인데 이렇게 마당이 넓은 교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 교회는 복 받았어요. 우리 교회 마당만 해도 오백 평이 넘어요. 그죠? 네. 그런데 마당이 넓은 건 좋은데 이 풀이 많이 나. 풀이. 풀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예초기 하는 세 시간 걸리대요. 세 시간.
그래도 목사님 복 받아, 복 받아.
그러니까요. 복 받은 거예요. 감사해요.
옛날에 마당 안 하실 때는 어쨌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거 안 하면 그것도 질퍽질퍽 되죠. 풀 베야 되죠.
예.
감사한 일이에요. 그나마 그래도 감사한 일. <laughs> 그래서 세상에 여러분 보니까 저절로 잘 되는 게 있어요. 저절로. 저절로. 여러분 세상에 저절로 그냥 가만 내버려둬도 잘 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잡초에.
잡초. 아, 딩동댕 정답. 이철수 쌤 잘, 잡초가, 잡초가 많이 나나 봐요. 그죠? 밭에?
아주 뭐, 그거는 안 그래도 그래 납니다.
그쵸? 네. 심지도 않고 가꾸지도 않고 또 필요하지도 않은데 너무너무 잘 자라요. 그죠? 정말 뭐 어디 좀 쓸데라도 있으면 우리가 좀 갖다 쓰겠는데 아무 쓸데가 없어. 오히려 뽑고 또 뽑고 죽이고 죽여도 계속 살아나요. 농약을 주어도 살아나요. 이 세상에 유일하게 그냥 놔둬도 잘 되는 것이 잡초뿐인 것 같아요. 잡초. 자식 농사나 밭농사나 사업이나 어떤 일들은 정성을 들이고 힘을 들이고 투자를 하고 하여튼 열심히 땀을 흘려야 결실을 보는데, 유일하게 땀을 흘리지도 않고 투자하지도 않고 정성 들이지 않아도 그냥 신경 안 써도 잘 자라는 게 이 잡초라는 거죠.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또 잡초가 또 너무 안 나도 안 된다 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농사 짓는 사람들이나 저한테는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아주 아주 불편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유일하게 이 잡초와 같이 저절로 되는 일이 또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뭐 힘들이지도 않고 신경 쓰지도 않고 뭔가 투자하지 않아도 저절로 잘 되어지는 게 이 잡초 같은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예.
뭘까요?
예, 아니에요.
딩동댕! 오늘 최선 집사님이 아주 기도를 많이 하셨나? 잘 맞히시네? 어, 끝나고 간, 상품을 하나 드려야 되겠네? 죄, 죄, 죄. 집사님도 저절로 그렇게 죄가 잘 자라던가요? 네.
저도 모르게.
그쵸? 이 시기, 질투, 미움, 불평, 원망, 욕심, 이와 같은 죄들은 우리가 뭐 씨 뿌리지도 않아도 저절로 그냥 잘 된다라는 거예요. 잡초와 같이. 그런 것 같아요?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아멘.
네. 그렇다니까요. 죄는요, 우리가 죄 지어야지? 나 오늘부터 죄 지을 거야. 이렇게 마음 먹지 않아도 죄는 저절로 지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저를 보세요. 저를. 저를 보세요. 왜 우리는 이게 죄를 신경 쓰지 않았는데, 내가 그거에 대해 정성 들이지 않았는데 저절로 죄를 지며 살게 될까요? 원인이 뭐예요? 원인. 이유가 뭐예요? 아까 우리 처음에 죄가 나쁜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 나쁜 거, 안 좋은 거 왜 저절로 그렇게 되냐고요. 잡초가 불필요하고 잡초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런 유익이 없는데 저절로 그렇게 되듯이 왜 죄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저절로 열매 맺게 되는 거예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나는 이런데 너는 왜 그러니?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주제인데 우리들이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다 그냥 죄인들이고 죽을 사람들인데, 그런데 나는 잘났니? 너는 못났니? 너는 못났니? 나는 잘났니? 왜 이러면서 사냐 이거예요. 이 죄가 왜 그냥 그렇게 생겨날까요? 여러분, 죄가 왜 나쁜 건지 아세요? 죄가 나쁘다고 했는데 죄가 나쁜 이유는요, 인간의 삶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게 이 죄예요. 그 죄의 열매가 뭔지 아세요? 고통과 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나쁜 거예요. 여러분, 죄가 우리 삶 가운데 싹 빠지면요, 고통과 저주가 우리 삶 가운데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기쁨과 감사와 행복만 우리 삶 가운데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죄를 지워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안 지어야 돼요. 그래, 우리 하임이 똑똑하네. 안 지어야 돼요. 그런데 왜 우리는 죄를 짓냐고요. 알면서 죄 때문에 고통과 저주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 들어차는데 죄 열매로. 아, 그러면 고통스러운 게 싫고 저주가 싫으면 죄 안 지으면 되잖아요. 근데 왜 죄를 짓게 되, 죄를 짓냐고요. 죄 지으면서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힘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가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는 이건 뭔가 모순이라는 거죠. 죄 안 지으면 저주가 떠나는데, 고통이 떠나는데. 인간의 욕심이에요. 인간의 삶의 고통과 저주를 가져오는 이 죄는 안 가르쳐줘도 원하지도 않는데 왜 잡초처럼 끈질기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가? 성경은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창세기 삼, 사 장에 보니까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지 않는 존재로 하나님 만드셨어요. 죄 없이 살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 창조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 처음에 어떻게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가. 거기 고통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거기 죽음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슬픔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아픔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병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죄 없을 때는요, 그냥 천국이었어요, 거기가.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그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때부터 어떻게 됐어요? 저주가 들어왔어요. 고통이 찾아왔어요. 병이 찾아왔어요. 사망이 찾아왔어요. 보세요. 죄가 없었을 때는 천국과 같이 기쁨과 감사와 영, 영원한 축복만 있었는데 죄를 짓고 난 후로부터는 저주와 슬픔과 고통만이 찾아, 찾아왔다는 거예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저주받아 죽게 되은 거예요. <coughs> 그렇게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인과 아벨 이야기 아시죠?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였어요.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이 어? 니만 예뻐하시냐? 어? 화가 난다. 일로 와. 돌로 아벨의 머리를 쳐서 죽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신 거예요. 가인아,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는 끊임없이 우리를 땡기고 있어요. 밀어 땡기고 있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넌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죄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없어요. 우리는 끈질기게 따라다니는 그 죄 때문에 저주받고 계속 고통 가운데 살다가 그렇게 무너져요. 오히려 죄가 우리를 다스린다니까요. 우리가 죄를 다스려야 되는데 꼼짝 못하게 꽉 묶고 너 여기 있어! 가만히 있어! 해야 되는데 오히려 죄가 우리, 죄가 우리에게 찾아와서 야! 왕목사! 너 일로 와. 너 내 거야. 너 죄 져. 가만히 있어! 꼼짝도 못하고 죄에게 시키는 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우리는 그렇게 죄 가운데 사로잡혀 살다가 죽는 거예요. 사망과 저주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실 수가 없어요. 결국 하나님은 죄를 다스릴 수 없는 우리 인간을 아시기에 한 가지 방법을 택하셨는데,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대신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대신 저주받고 그 죄의 값을 치르게 하셨어요. 모든 고통을 예수님이 대신 받게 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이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다시 얻게 되은 거예요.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얻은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다면 죄를 어떻게 다스리며 이길 수 있는가? 오늘 우리 요셉을 통해 한번 그, 그 죄를 다스리는 요셉을 한번 통해 우리가 죄의 삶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얻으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죄를 다스리고 이겨야 여러분 고통과 저주가 떠나고 에덴의 그 기쁨과 행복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어떻게 이 죄를 이겼는가? 어느 날 요셉은 이제 형들에게 팔려서 아빠에게 독, 사랑을 독차지하다가 꿈 한번 잘못 꾸고 그 꿈에 자랑질하다가, 여러분 자랑질하면 안 돼요. 요셉은요, 꿈에 자기가 꿈을 꿨는데 형들의 볏단이 자기 볏단에 절하는 거를 자랑했어요. 또 꿈을 꿨는데 하늘의 별들이 자신, 자, 형들의 별들이 자기의 별에게 절하는 걸 꿈을 꿨어요. 이거 기분 좋은 꿈이죠. 자랑하고 싶죠? 자랑했어요, 형들한테. 그랬더니 형들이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나빴죠, 나빴죠. 여러분, 여러분 저 꽃 피는 거 자랑하지 마세요. 다 하나님이 비주시고 해주셔서 피는 거예요. 네, 내 꽃은 피는데 네 꽃은 왜 안 피냐 이렇게 자랑하면 안 돼요. 그죠?
안 났는데, 예.
왜 안 난다고 해서 그거 갖고 내 꽃 폈다 자랑하면 안 돼. 그거 다른 사람 들으면 속상할 이야기예요.
아니, 아니요. 꽃 피다고 자랑은 안 하는데 이쁘다 이라기는 너 어째 너그네 꽃은 나지도 않았냐 나는 그랬어.
네. 네, 예쁘니까. 네.
제비 뽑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네, 그거, 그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제비 뽑았다고.
제비 뽑고
제비 뽑은 저는 속상해요. 안 난 저는. 네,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속상해. 난. 내 꽃은 왜 하나도 안 나고 다 시들고 잡초만 나고 있으니까. <laughs> 나는 잡초를 안 심었는데 잡초만 나고 있어, 내 화단에.
목사님은 또 내년에 또 일찍 또 수선을 또 필 건데 예.
음, 그렇죠. 맞아요. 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 받은 거예요. 이 요셉도 하나님의 은혜로 꿈을 받았는데 형들한테 자랑하니까 형들이 화가 나가지고, 그래, 너 잘났다. 너 어디 한번 잘, 잘 먹고 잘 살아봐라. 그러고 팔아버렸어. 근데 팔았는데 어디로 갔냐? 애굽, 애굽의 군대장 보디발이라는 군대장의 집에 팔려갔어요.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 이 시대의 강대국이거든요. 거기에 군대장이라고 하면 오늘날 국방부 장관 정도 되는 직위예요. 거기에 종으로 팔려간 거예요. 이 요셉이. 아, 아, 아버지의 총애를 받던 애지중지 키우던 이 막내 아들이 한순간에 노예가 돼서 보디발 장군 집에 종으로 팔려갔어요. 근데 거기에 딱 갔더니 이 요셉이 일을 워낙에 잘하니까, 아마 저처럼 일을 잘했나 봐. 잘, 일을 잘하니까 이 보디발 장군이, 야, 너 됐다. 너 우리 집에 내가 총리로 세우마. 그래서 그 집에 가장 일 등, 일 등 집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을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됐어요. 신분 상승했죠. 그런데 이 보디발 장군이 딱 하나, 내가 모든 것 다 너에게 위임할게. 돈, 바, 사람 모든 걸 다 위임, 위임할게. 그러나 딱 하나만 네가 어, 관리하지 마라. 그건 내 와이프, 내 아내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요셉이 워낙에 잘생겨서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아내가 계속 요셉을 유혹하는 거야. 요셉! 요셉! 일로 와봐! 나랑 같이 동치미 담그자! 요셉! 일로 와봐! 나랑 같이 동치미 좀 담그자! 요셉이 젊은 청년이었거든. 혈기왕성한 사람이었거든. 그런데 요셉이 이 유혹에 넘어갔을까요? 안 넘어갔을까요?
넘어갔지.
안 넘어가요. 성경 읽었잖아요. 안 넘어갔잖아요. 안 넘어갔잖아. 요셉이, 자, 주인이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에 택하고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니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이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맨날 눈짓하는 거야. 요셉! 요셉! 막 눈짓을 깔리 잉클잉클 하면서 눈짓하다가 동치마기를 청하니, 아, 왜 벌건 대낮에 동치미를 담그자 그래, 이 여자가. 어? 정신 나간 여자야. 응? 하여튼 이게 아예 안다. 하여튼 문제가 있어. 이, 이 옆에 내가 그냥. 그때 요셉이 뭐, 뭐라 그래요? 어쩔 수 없이 막 끌어당기니까, 아유, 많이 많이 안 돼요, 아니 되옵니다, 나, 나 하고 그냥 동치미 같이 담갔나요? 아니잖아요. 팔 절에 보니까 요셉이 거절하네. 거절했다는 거예요. 거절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자, 보디발 아내는 주인이고 이 요셉은 뭐예요? 신분이 노예, 종이에요. 종. 종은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그죠?
근데 지금 거절했다는 건 뭐예요? 자기 목숨을 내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냥 눈 딱 감고 요셉이 독침에 한번 담그면 그 아마 아마 <laughs> 요셉은 신분이 바뀌었을 거야. 그죠? 막, 네, 금 다이아몬드에 막 에쿠스 차 타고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다 그런 걸 물리치고 거절했다는 거예요. 거절했다는 거예요. 자기 주인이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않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 나보다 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딱 하나, 당신만 내가 건들 수 없습니다. 허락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악이라는 거, 죄라는 걸 알았어요. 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자, 그 주인의 아내와 동침하면 죄라는 걸 알았어요. 내가 비록 내가 여기서 목숨을 잃을지라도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요셉은 결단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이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내가 당장 여기에 죽을지라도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겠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 그런데 이 여인이 얼마나 끈질기냐면 그렇게 딱 거절했으면 자존심 상해서라도 요셉을 건들지 말아야지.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니, 어, 날마다. 여러분, 한두 번 거절하는 것도 적이죠. 날마다 그러면 얼마나 요셉이 힘들겠어요. 그래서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였다. 함께 있지도 아니하였다. 함께 있지도 아니하였다. 여러분, 죄를 이기는 삶의 핵심이 이 요셉에게 있어요. 요셉은요, 어떻게 했나요? 첫 번째, 요셉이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죄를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이 여인이 못생겼거나 이 여인이 어, 싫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여인과 동침하는 게 죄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죄를 미워했기 때문에 죄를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죄를 왜 미워했어요? 하나님이 죄를 사랑하나요? 미워하나요? 하나님께서 죄를 사랑, 좋아하실까요? 죄를 싫어하실까요?
싫어요.
죄를 싫어하죠. 왜 싫어해요? 왜? 죄를, 하나님 죄를 왜 싫어해요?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거를 빼앗겼잖아요. 뭐예요? 우리! 우리가 빼앗겼잖아요. 죄 때문에 우리를 잃어버렸잖아요. 죄 때문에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빼앗겼잖아요. 그러니 죄가 얼마나 싫어요. 저도 만약에 누군가가 우리 하민이를 빼앗았다면 아마 엄청나게 미움이 생길 거예요. 미워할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어떤 것 때문에 잃어버리면 아마 굉장히 미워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죄라는 것 때문에 우리를 잃어버렸어요. 독생자들을 잃어버렸어요. 얼마나 억울하셨겠어요. 요셉도 똑같은 마음으로 죄를 미워했다니까요. 요셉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랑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복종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요셉도 싫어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요셉도 좋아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싫어하시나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좋아하시나요? 그런 마음 갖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죄를 이길 수 있어요. 그러한 사람이 죄를 대적할 수 있어요. 마귀를 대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나는 좋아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나 싫어하고 이러면 죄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여러분 여행을 갔대요. 여행. 여행을 갔대요. 여러분. 어디로 갔냐면 저 영국의 왕궁으로 갔대요. 엄청난 으리으리한 왕이 사는 궁으로 여행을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왕, 영국의 옛날 영국의 왕실은요, 옛날 건물들 한 이삼백 년에 사백 년, 오백 년 전에 지어진 옛날 영국의 왕, 왕실은요 굉장히 으리으리하거든요. 막 방이 수백 개가 넘고 막 식탁도 엄청난 큰 수백 명이 앉을 수 있는 식탁이 있고요. 어, 엄청 멋있게 외관은 막 벽돌 그 돌로 엄청 멋있게 지었어요. 그런데 정원도 엄청 멋있게 지어놓고 그 왕실에는요 어, 한 가지가 없어요. 뭐가 없냐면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 화장실. 여행 간 사람이 갑자기 똥이 마린 거예요. 급해가지고 오, 어떻게 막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근데 이제 비행기 타고 오면서 면세점에서 천만 원짜리 스카프를 한 거예요. 천만 원짜리 스카프를 사가지고 와 여행 온 기념으로 천만 원짜리 스카프를 딱 두르고 막 여행을 왔어요. 근데 이제 왕실을 구경하는데 갑자기 똥이 마려운데 아, 너무 괴로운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몰래 방이 많으니까 한 방에 들어가서 뭐 급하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자기 스카프를 풀어서 거기다 똥을 싸고 똥을 이렇게 딱 보자기 딱 이렇게 거기다 딱 싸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천만 원짜리 스카프니까 이게 버릴 수는 없고 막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갖고 다니까는 막 나 따뜻한 거 그냥 어, 따뜻해 그냥 따뜻해 보자기가. 근데 같이 여행 다니는 사람들이 아 이거 무슨 냄새야? 어 냄새나 이거 뭐야? 근데 사람들이 알아버린 거야. 저 여자 거기서 자기 천만 원짜리 스카프에다 똥 싸고 갖고 다니는 거야. 아 빨리 버려 냄새나. 근데 아 못 버려 못 버려. 아 따뜻해 따뜻해 못 버려 이러는 거야. 아 저 여자 미쳤나봐. 아 버려 냄새나. 아 못 버려 아까워 아까워. 아 뭐가 아까워 냄새나 빨리 버려. 똥이 뭐가 아까워 버려 버려. 그러네. 결국 이 여자가 그걸 버렸을까요 못 버렸을까요? 못 버렸어 못 버렸어. 천만 원짜리 스카프가 아까워가지고. 그리고 똥이 따뜻한 거 따뜻한 거 못, 못 버려. 죄가 여러분 이런 거예요. 죄가 죄가 아까워서 못 버린대요. 못 버린. 죄, 그 천만 원짜리 똥보재기가 아까워서 못 버리는 게 죄와 똑같다는 거예요. 죄와. 그 죄를 못 버리는 모습이 그 우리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우리가 그 우리가 그 죄를 붙들고 그러고 살아. 우리가 그 죄를 똥보자기에 사가지고 똥보자기 천만 원짜리 보자기에 사고 그러고 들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 죄 그냥 버려버리면 되는데 이렇게 아까워서 못 버리는 거야. 따뜻하게 아 따뜻해 아 따뜻해 못 버리는 거예요. 못 버리는. 여러분 죄 아까워하지 마시고 버리기 축복합니다. 냄새나는 거예요. 비록 천만 원짜리에 쌓였지만 그 안에는 냄새나는 죄가 쌓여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죄를 못 버리고 있어요. 이제는 익숙해. 그 죄가 따뜻하고 구수해. 이 죄 짓는 사람들이 그거 그렇게 못 버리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그거예요. 주변에서 보면 얼마나 안타까워요. 아우 저거 버려. 저 죄 끊어버리지. 왜 저거 못 끊고 저거 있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우리가 버릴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이 그 똥보자기 싫어하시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버리게 된대요. 마귀를 대적하면 그가 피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도요 이걸 알았어요. 계속해서 그 요, 그 보디발의 아내가 눈짓하며 동침하기를 계속 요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똥보자기인 걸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 딱, 어, 이거는 금보자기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우, 출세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기회 왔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그것이 똥보자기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가차없이 버린 거예요. 가차없이 거절한 거예요. 우리 애들도 알잖아요. 그게 얼마나 가차, 가치가 없는. 근데 눈이 먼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모르는 사람은요, 그 보디발 아내가 유혹할 때 덥석 그거를 주워든다니까요.
근데 요셉은 그걸 알았어요. 그게 자기에게 천만 원짜리 금보자기가 아니라 똥보자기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거절한 거예요. 내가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니까 당신하고 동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나요? 요셉은? 결국 요셉은요, 그가 그렇게 거절한 대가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어요. 어느 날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요셉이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일하러 이제 들어왔어요. 일을 일 보러, 업무를 보러 딱 집에 들어왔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숨어 있어요. 요셉이 들어온 걸 알고 요셉을 확 붙잡더니, 요셉! 오늘은 기필코 나랑 동침이단가! 끝까지 끝까지 붙드는 거예요. 안 놔주는 거예요. 안 됩니다! 놔주세요! 안 됩니다! 놔주세요! 결국은 요셉이 붙잡고 있는 옷을 벗어 던지고 도망을 쳐버렸어요. 줄행랑을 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보디발의 아내가 화가 머리끝까지 난 거예요. 이게 아주 나를 무시해? 나를 무시해? 그러더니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사람 살려! 갑자기 생쇼를 하는 거예요. 사람 살려! 혼자서 생쇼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막 다른 종들이 막 들어온 거예요. 아, 아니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아니 요셉이라는 놈이 글쎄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나를 겁탈하려고 했어. 내가 소리를 지르니까 도망갔어. 옷을 벗어버리고 도망갔어. 이렇게 누명을 씌워버린 거예요. 이거를 이제 보디발 장군 주인이 와서 들었어. 화가 나. 내 이놈 요셉, 너를 믿고 모든 걸 맡겨놨더니 당장 감옥에 가져와라. 결국 감옥에 들어왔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같았으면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인님. 아, 지금 당신의 아내가 나에게 누명을 씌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얘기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억울한데, 나 당장 억울한데 하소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요셉은요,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억울하지.